1800m Korea cup 출발대를 채웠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장벽을 넘어 성장하는 제6회 Korea cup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마 더검프, 바깥쪽에서 14번마 크라운 프라이드가 먼저 선두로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2번마 투혼의 반석이 거리차를 좁히면서 1코너 들어서면서 부산에서 온 대한민국 12번마 투혼의 반석이 먼저 선두, 반마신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14번마 크라운 프라이드, 일본말 크라운 프라이드와 안쪽에 부산 투혼의 반석 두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고, 안쪽에서는 코리안 더비 우승마 글로벌 히트가 3위 자리 차지하면서 안쪽 3위까지 따라갑니다. 13번마 아파치 패스, 홍콩에서 온 정원 13번마 아파치 패스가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3위까지 올라서는 모습입니다. 바깥쪽에 크라운 프라이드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이제 1마신까지 앞서면서 거리차를 서서히 벌려놓습니다. 그러나 부산의 자존심 12번마 투혼의 반석 크게 뒤처지지 않으면서 경주 중반 따라가고 있습니다. 2위로 따라갑니다. 3위는 13번마 아파치 패스, 외곽 쪽에서 바깥쪽의 모습 보이는 외곽 쪽 15번마 글로리아 먼디도 선두권의 모습 보이면서 1, 2위, 일본 말들이 1, 2위 차지합니다만 거리차는 크지 않습니다. 약 1마신의 거리차 보이면서 3코너 돌아서 4코너의 모습 보입니다. 안쪽에 14번마 크라운 프라이드 계속해서 선두, 바깥쪽 글로리아 먼디가 따라가고 아직 12번마 투혼의 반석도 가능성 보이고 13번마 아파치 패스, 이렇게 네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면서 4코너 선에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직선주로 일본의 크라운 프라이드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글로리아 먼디가 따라갑니다. 외곽 쪽에서 8번마 위너스맨, 대한민국의 자존심 바깥쪽 8번마 위너스맨 따라갑니다만 14번마 크라운 프라이드 카와다 기수가 코리안 스프린트에 이어서 Korea cup까지 14번마 크라운 프라이드, 그리고 1번말 15번마 글로리아 먼디, 한국의 위너스맨 당당하게 3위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1800m 제8경주 1분 51초 4, 아주 빠른 기록이 작성되면서 1800m 제8경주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